핀노 모델이라든가 지금 말씀드린 퀀텀의. 안녕하세요. 조박사의 피싱랩입니다. 오늘은 제가 혹시 스피닝 릴을 만드는 회사의 릴 디자이너라면 어떤 릴을 만들까? 제 주관적이고 독단적인, 나쁘게 말하면 편견을 집어넣은 스피닝 릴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떤 스피닝 릴을 만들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스피닝릴, 소형 스피닝 릴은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시마노 다이와의 릴, 아니면 아부가르시아의 최신형 릴들이 그게 제일 좋은, 제일 이상적인 스피닝 릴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용하고 있고 불만도 없고 그렇습니다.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죠. 몇몇 모델을 제외하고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형 스피닝릴, 중형 스피닝 릴, 5000번대 이상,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피닝릴 그러면 18,000번대니까 제가 만일 스피닝 릴을 만드는 디자이너라면은 어떤 릴을 만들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기능과 이상적인 형태의 스피닝 릴은 어떤 것인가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까지 시중에 나와 있던 스피닝릴 중에서 이게 정말 좋았어 하는 스피닝 릴이 몇 가지 있어요. 거기에서의 특징들을 뽑아서 섞어 놓으면은 이상적인 스피닝 릴이 되겠죠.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한번 그런 거의 특성을 좀 뽑아보려고 그래요. 일단 스피닝 릴의 가장 기본 교과서적인 형태, 이래야 된다 하는 교과서적인 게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과거에 스피닝 릴이 만들어졌고 그런 쪽으로 발달을 하다가 중간에 조금 견고성 이런 거를 떠나서 좀 다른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면서 현대의 스피닝 릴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원흉이 다이와입니다. 사실은. 원래 기본은, 스피닝 릴의 기본은 스트로크가 짧고, 스트로크가 짧다는 건 oscillation 들락날락하는 이게 너무 길지 않다. 그러니까 요즘 스풀들은 이렇게 길쭉하잖아요. 근데 다시 점점 점점 좁아지고는 있습니다만 옛날 것처럼 이렇게 좁지는 않아요. 스피닝 릴은 그렇게 스트로크는 짧고 스풀은 크고 로터 회전은 가볍고 핸들도 가볍고 body는 콤팩트하고 이게 이상적인 모델이거든요. 형태예요. 교과서적으로 만들면 좀 우습죠. 요즘 스피닝릴하고는 다르게 스풀이 납작하고 커지고 몸통은 조그맣고 그런 형태의 릴이 될 겁니다. 과거의 대형 스피닝릴, 소형 스피닝릴은 그렇지 않다더라도 대형 스피닝릴로 가면은 그런 형태가 두드러졌어요. 특히 미국서 만들던 PENN의 스핀피셔 스피닝릴 형태가 그런 기본 교과서적인 형태에 가장 가까웠습니다. 스트로크는 짧고 스풀이 좁죠. 구경은 대구경이에요. 거기까지 비슷한데 로터나 뭐 핸들도 다 쇳덩어리로 만들다 보니까 가벼운 로터는 아니고 핸들도 <laughs> 무겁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다이와에서 long spool 형태의 스피닝릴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스피닝릴은 그렇지 않았고 원투형, 백사장 원투형 릴이 그런 형태였거든요. 아니면 유럽에서는 경기용, 낚시용이 아니라 캐스팅 거리 경기용이 스풀이 길쭉한 마치 컵 모양의 그런 스풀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 거를 일반 낚시용에도 비거리가 더 좋고 사용감이 좋고 뭐 그렇다라는 전제하에 다이와에서 그런 디자인의 릴을 만들어서 유행을 시키고 모든 스피닝 릴이 그 형태를 쫓아갔어요. 소형이든 대형이든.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이 스트로크가, 이 oscillation 거리가 길어지다 보니까 가운데 메인 샤프트가 길어지잖아요. 길어지면 이게 사용 도중에 큰 부하가 걸렸을 때 갑자기 센 후킹을 했거나 아니면 큰 물고기를 걸어서 파이팅을 오래 한다거나 아니면 여걸림이 생겼는데 무리하게 이렇게 당기다가 메인 샤프트가 휘는, 살짝이라도 메인 샤프트에 왜곡이 생기면 릴은 뭐 이게 들락거리지도 않고 돌지도 않으니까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했습니다. 뭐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워낙 메인 샤프트를 이제 계산을 잘해서 굵기 조정을 했으니까요. 제가 근데 과거에 제가 이 영상 제작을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소개했던 스피닝 릴이 하나 있습니다. 대형 스피닝릴. 지금은 없어진 료비의 메타로얄 피싱 사파리라는 릴이에요. 피싱 사파리 5000. 이 릴은 대형 릴이고 지금으로 말하면 10,000번 사이즈예요. 10,000번, 14,000 사이즈입니다. 이게 이상적인 스타일이었어요. 그때까지 모든, 뭐 그 당시에 모든 스피닝 릴이 다 2000년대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스타일에 벌써 스피닝 릴이 돼 있었어요. 지금의 다이와의 솔티가나 시마노의 SW 같은 형태로 스풀은 좀 길어지고 이 스트로크도 길고 좀 길쭉한 그런 스피닝 릴이 대세인 시대에 갑자기 료비에서 그렇게 기본 교과서적인 형태의 스피닝 릴을 내놓은 거예요. 스트로크가 짧고 스풀이 좁고 대구경이고 몸통은 콤팩트하고 그런 스피닝을 내놓고 그 당시에 제법 인기를 끌었고 저도 어휴 이건 이게 진짜 스피닝 릴이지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성능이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회전하는 그 느낌이나 낚시할 때는 모르죠. 집에서 이렇게 돌려보면 솔티가나 SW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돌아가지만 그거는 좀 돌릴 때 덜덜덜 흔들리는 그런 느낌도 좀 있고 빨리빨리 빨리 움직이니까요. 그런 게 좀 달랐습니다. 단명했죠. 료비 자체가 없어졌으니까. 그 릴이 교과서적인 릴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런 릴에 있었던 특징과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스피닝릴, 대형 스피닝릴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역시 또 없어졌는데 퀀텀, 미국제예요. 퀀텀의 카보 PT라는 모델이에요. 중저가 릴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저가 릴인데도 불구하고 최고 사양의 릴에 있는 성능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다만 고속 기어비의 모델이 없었습니다. 이 두 가지 릴의 특징을 결합을 시키면은 정말 이상적인 릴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만일에 그래서 이 두 가지 릴을 섞는다 치면 첫 번째 조건, 일단 풀 메탈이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드래그은 퀀텀 카보의 드래그이 좋아요. 이게 PENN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지금 시마노에서 사용하고 있는 스풀의 하면 아랫면에 대구경 워셔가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을 이 카보도 갖고 있거든요. 퀀텀 카보도. 그거. 핸들은 지금의 시마노식 핸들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핸들에 나사가 순나사가 돼 있어서 몸통에 돌려서 끼워 넣는 방식, 거기다가 좌우 부속 바꿀 거 없이 이중 나사가 돼 있어서 이쪽에서도 할 수 있고 이쪽에서도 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면 좋겠습니다. bail arm은 최신 요즘 같은 스타일, 일체형 철사에 라인 롤러가 있는, 이게 접합부가 없어서 라인 롤러와 bail arm에 있는 그 부품이 하나로 일체화되어 있어서 낚싯줄이 어딘가에 닿아도 걸리지 않게 그런 스타일.
기어의 소재는 브라스, 그러니까 황동 기어가 좋다, 스테인레스 기어가 좋다. 요즘은 뭐 알루미늄 단조인데 코팅을, 세라믹 코팅을 해서 엄청나게 튼튼한 뭐 이런 거 있습니다. 피니언을 황동, 뭐 드라이브 기어를 스테인레스, 뭐 이렇게 서로 다르면서 튼튼한 그런 스타일로 해서 뭐 조합을 시키고, 기어비는 최소한 5.1대1 이상, 그래서 핸들 한 바퀴 감았을 때 최소 1m 한 10cm, 요즘 제일 빨리 감기는 게 한 1m 20cm 정도 감기죠. 뭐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1m 10cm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기어비도 뭐 5대1, 6대1 딱 이렇게 떨어지는 정수 비율보다 5.7대1, 6.2대1 이런 거 있잖아요. 5.1대1 이렇게 서로 점 이하 이렇게 되게. 스풀의 권사량은 최소 P85줄이 300m 이상 감기도록 좀 넉넉한 권사량. 그 다음에 인피니티 스톱은 뭐 요즘같이 그 one-way 베어링을 사용을 하는데, 요즘 제일 좋은 대형 스피닝 릴에는 혹시 one-way가 고장났을 때 그런 물리적으로 스톱을 걸 수 있는 보조 스톱 장치가 항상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런 보조 스톱 장치를 one-way와 함께 설치를 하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릴 풋의 크기, 요런 릴의 요 릴 풋이요. 릴 풋은 이게 미제 모델, 중국서 만들지만 옛날부터 PENN 릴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두툼하고 커요. 그래서 최신 시마노 다이와의 그 릴 시트, 로드의 릴 시트, 평범한 그 파이프형 릴 시트에 끝까지 잘 안 들어가요. 살짝 걸치는 정도만 되는 경우도 있어서 가장 reasonable한 게 시마노 릴들의 그 릴풋 사이즈에 맞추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저는 견고성을 자꾸 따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릴을 그렇게 오래 사용하셔도 신경 안 쓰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건데, 메인 샤프트가 몸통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그냥 공중에 떠 있어요. 그 몸통 속에서는 끝부분이. 물론 이 끝부분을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캠을 설치를 하거나 해서, 그러니까 그 릴 몸통 속 위나 아래에 뭔가 이렇게 봉을 설치를 한 다음에 거기에 걸어요. 그래야 메인 샤프트가 힘을 받았을 때 휘거나 이렇게 껐덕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고정을 시켜주는 부분이 있는데, 퀀텀의 카보, 제가 좋아했던 이 중저가 릴은 메인 샤프트 끝이 body 뒤에 삐죽 튀어나온 홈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락날락 그안을 하면서 절대로 메인 샤프트가 공중에 떠 있을 일이 없거든요. 이 스타일은 옛날 미제 PENN 90년대에 PENN SS, 스피닝피셔 SS 시리즈가 있었을 때 시마노랑 다이와의 대형 릴이 나오기 전, 그러니까 90년대 중반까지 그때에 가장 튼튼했다고 했던 PENN 릴이 이런 방식이었어요. 메인 샤프트가 공중에 안 떠 있고 뒷부분에, 릴 body 뒷부분에 꽂혀 있기 때문에 그때 릴 모델을 보면은 뒤에 볼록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었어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런 릴이 최근까지도 미국 모델에는 상당수 있었습니다. 핀노 모델이라든가 지금 말씀드린 퀀텀의 카보 시리즈라든가. 만일에 제가 진짜 새로운 중대형 릴을 내구성이 좋게 만든다 그러면 이 부분을 설치를 할 것 같아요. 물론 릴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올 수밖에 없겠지만 최근까지의 이런 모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펜도 Made in USA가 아니라 Made in China가 되거나 뭐 이러면서 그런 방식을 좀 없애버린 모델들이 요즘 대부분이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릴이 좀 삘룩 튀어나오고 디자인이 별로라서 그런지, 근데 저는 그렇게 튀어나와도 상관없거든요. 뭐 이렇습니다. 어떠십니까? 소형 릴에는 별 상관이 없는 그런 내용이겠습니다. 중대형 릴, 특히 대형 릴을 새로 디자인하는 책임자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둘 다 없어졌지만 퀀텀 카보와 료비의 피싱 사파리를 적절히 섞어 놓아서 새로운 릴의 디자인을 장점들만 모아가지고 해보면 어떨까, 그런 망상을 <laughs> 가끔 하고 있습니다.